다른 장기 렌트랑 비교는 저희가 비교가 안 돼요. 많이 나는 데는 한 48개월이나 뭐 60개월 때 뭐 몇백만 원, 뭐 10% 이상, 20% 이상 차이 나는 것도 있고요. 할부랑 비교해도 저희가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이 차를 가지고 와서도 내가 만약에 좀 부담스러워, 아 이거 파는 것도 적정이야, 반납해 버리시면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TV 한승훈입니다. 3천만 원에 살 수 있는 가장 가성비 좋은 하이브리드 액티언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액티언 하이브리드 단독 리뷰 때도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셨고, 액티언 이 디자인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KG에서도 항상 판매량 한 1000대 이상 판매를 하는 게 바로 이 액티언입니다. 우리가 전달에 토레스 하이브리드 막 해가지고 그 차맵 상품 가지고 왔었잖아요. 이번에는 토레스 2탄으로 액티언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가격은 저희가 항상 이렇게 오픈을 해드리죠. 이렇게 표에서 보이다시피 거의 뭐 다른 타사랑 비교했을 때 저희가 가장 쌉니다. 그리고 저희는 막 뭐 상담 남기라고 막 이런 얘기를 안 해요. 그냥 가격을 뒤에 숫자까지 돼가지고 다 오픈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거야. 뭐 어디를 상담 받으려고 하면은 상담 남겨야 디테일한 견적이 나오고, 그 견적도 상황마다 달라지고, 막 전화 받고 연락 받고 상담 받는 거 그거 되게 귀찮잖아요. 그런 거 귀찮게 하지 않으려고 저희는 아예 가격대를 오픈해 놓습니다. 그리고 그 오픈한 가격이 다른 타사와 비교했을 때 저희가 싸기 때문에, 지금 KG 본사랑 비교해도 그 KG 본사에서도 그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보다 저희가 쌉니다. 그러니까 당당히 우리는 오픈을 해놓고 가지고 오는 거죠. 자, 그러면 너네는 어떻게 이런 가격대가 나오냐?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해 하실 거예요. 리뷰하기 전에 이거는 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물론 관심 없는 분들은 저희가 이거 챕터 구간을 나눠 놓으니까 넘기셔도 돼요. 근데 좀 더 이제 설명을 좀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가격이 가능한 이유는 첫 번째로 상품을 만들어 오기 때문입니다. 저희 이제 함께하는 파트너사 캐피탈들이 되게 많아요. 그 캐피탈이랑 이제 이게 딜을 보는 거죠. 우리가 몇 대 정도를 가지고 올 테니까 그 몇 대에 요 정도 해가지고 수익 구간을 좀 적게 가져가도 판매량을 높여서 우리가 요 정도 가격대 최저가를 맞춰가지고 상품을 가지고 오자라고 처음부터 딜을 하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로 가지고 올 수가 있는 거예요. 대신 단점은 뭐냐면 그렇게 판매를 못했을 때에 대한 이제 저희가 이제 좀 페널티가 좀 있죠. 뭐 예를 들어 저희 지금 카니발 요거 차 출고했죠. 제가 이걸 왜 출고했냐? 저희가 차맵을 처음 했을 때 그 카니발 10대로 해가지고 사이드 스텝 이거 가져왔잖아요. 이거 보면은 이거 한 200 얼마 하거든요. 이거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사실 카니발 하이브리드랑 해가지고 드렸죠. 근데 이게 10대 한정으로 해가지고 10대 가지고 온 건데 한 대가 남아 있었어요. 저 차가 안 나갔는데 그 대수를 채워야 되다 보니까 저희가 저거를 제가 이제 출고를 한 거죠. 그것처럼 액티언하고도 마찬가지예요. 대수를 정해놓고 우리가 가지고 와서 금액대를 눌렀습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중간에 이런 여러 가지들을 다 제외하고 그냥 캐피탈과 저희가 단독으로 해가지고 가지고 오기 때문에 금액대가 낮은 거죠. 그리고 차를 출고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영업사원분들이 있으면, 그리고 저희 영업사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정된 상품에서 변동이 없어요. 뭐 예를 들어 가격이 뭐 바뀐다든지 막 이런 것도 없고, 귀찮게 무조건 팔아야 된다 이런 것들도 없어요. 그러니까 고정 상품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할 수 있다. 어떻게? 차맵이 저희가 이렇게 가지고 오기 때문에 이런 상품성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지금 가지고 왔는데 비싸면 도루묵 꽝이잖아요. 저희는 가격표에서 보다시피 이게 장기 렌트인데도 불구하고 할부랑 비교했을 때 보다도 저희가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액티언 하이브리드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한번 그냥 상담을 해보시면 아 진짜 싸구나, 진짜 괜찮구나 라는 것들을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무보증으로 사기가 편합니다. 그러니까 신용이 안 좋거나 뭐 차 살 때 아마 차 사는 분들은 나는 공감을 하셨을 거예요. 어느 정도 선수금이나 보증금이나 이런 것들을 내야 돼요. 뭐 20%에서 30%, 뭐 많게는 50%까지 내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장기 렌트 같은 경우에는 무보증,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내고 뭐 48개월, 아무것도 안 내고 60개월, 그리고 신용이 안 좋아도 그 다음에 선수금이 없어도 그냥 무난하게 그냥 나 이거 장기 렌트 출고하려고 하는데 보증금 없이 그냥 편안하게 출고할 수 있는 게 장기 렌트의 장점입니다. 근데 KG의 단점 중에 하나가, 만약에 내가 이 차를 샀어, 뭐 믿고 막 차를 샀어. 근데 중고가 방어가 안 되거나 차를 팔 때 막 손해가 막 막심하면은 아 이거 괜찮은 거야? 그럼 내가 이 차를 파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입니다. 근데 장기 렌트 장점은 뭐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사서 마음에 들어, 장가 보장이 좀 돼, 그럼 그냥 인수하면 되고, 장가 보장도 안 되고 뭔가 좀 금액이 뭐 감가가 센 것 같아, 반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부담이 확 낮아져요. 그러니까 이 내가 차를 교체하는 주기 있죠. 내 차를 만약에 탔는데 이거 마음에 안 들어, 반납해버려. 그 다음에 다른 거 살 수 있고, 이런 것도 있어요. 단 비싼 게 문제인데 저희는 그 가격대를 낮춰가지고 가져왔기 때문에 단점이 저희도 막 찾아봤더니 할부보다도 우리가 더 싸. 다른 장기 렌트랑 비교는 저희가 비교가 안 돼요. 많이 나는 데는 한 48개월이나 뭐 60개월 때 뭐 몇백만 원, 뭐 10% 이상, 20% 이상 차이 나는 것도 있고요. 진짜 그냥 한 달 월 계산했을 때도 몇십만 원씩 차이 나는 것도 있어요. 상대가 안 됩니다. 장기 렌트랑 장기 렌트랑 저희랑 보면요, 저희가 엄청 싸요. 그러면은 장기 렌트보다도 금액대가 낮은 뭐 있어요? 할부랑 비교하죠. 할부랑 비교해도 저희가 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고, 만약에 내가 이 차를 가지고 와서도 내가 만약에 좀 부담스러워, 아 이거 파는 것도 걱정이야, 반납해 버리시면 된다는 거죠. 액티언 하부는 디자인도 일단은 되게 좋아요. 막 자 보시면 액티언이 예뻐요. 여기 보면 DRL이랑 welcome light, escort light, escort sound, welcome sound, 뭐 그냥 차 자체가 굉장히 예쁘단 말이에요. 근데 전체적인 디자인이 볼 때마다 전 생각이 랜드로버 이보크 아니면 레인지로버 스포츠 같은 이거 여기 딱 테일 램프 연결돼가지고 얘는 지금 이게 레터링이 딱 들어가 있지만 여기에 이제 그 LED로 이제 불빛 들어오면 레인지로버 스포츠나 레인지로버가 그렇거든요. 그리고 얘가 3천만 원대입니다. 3천만 원대 살 수 있는 하이브리드예요. 주행하면서도 이야기하겠지만 하이브리드는 powertrain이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었던 powertrain과 사뭇 느낌이 다릅니다. 일단 첫 번째로 그 감음형 주파수 댐퍼가 들어가요. 그래서 일반 가솔린과는 차별점이 있는데요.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승차감이.
기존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현대기아 같은 경우는 엔진이 주력이고 전기 모터가 약간 보조 역할을 하거든요. 충전도 하고 약간 저속이나 이런 cruising 할 때는 전기 모터가 이제 보조 구동 역할을 해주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 액티언에 들어가 있는 이 하이브리드는 전기 모터가 주력이고요, 엔진이 보조입니다. 그러니까 발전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도심에서 탔을 때는 진짜 이 액티언 하이브리드가 깡패입니다. 그러니까 연비 테스트 보통 하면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장거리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그 장거리로 주행했을 때는 액티언 하이브리드 시스템 자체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어요. 얘는 도심에 탔을 때 연비 효율이 되게 잘 나옵니다. 왜? 전기 모터가 주기 때문에 발전기로 계속 이제 엔진을 구동해가지고 충전하는 것도 있지만, 이 하이브리드는요, 그러니까 브레이크만 밟아도 회생제동 걸려가지고 충전을 한단 말이야. 근데 도심은 가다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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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구간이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충전이 더 많이 되고, 고속도로는 계속 cruising 주행을 하니까 엔진이 계속 돌아서 발전을 해야 돼서 연비 효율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나는 출퇴근용으로 도심에서 차를 타야 되는데 차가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액티언 하이브리드 사시면 돼요. 왜? 디자인 예쁘잖아. 디자인도 예쁘고 가격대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4천만 원 중반이 넘어갑니다. 물론 뭐 풀옵션 기준이나 옵션 마이너스대 기준이고, 옵션 가격대를 낮추면은 스포티지 이제 한 3천만 원 후반 정도를 볼 수 있는데, 액티언은 기본적으로 스포티지나 투싼보다는 금액대가 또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탈 만한 차인 거죠. 물론 단점은 얘는 잔고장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자동차라는 게 사실 그래요. 고장이 안 나면 좋겠죠. 근데 여러분들, 저는 수백 대가 넘는 차를 경험을 해보고 실제 차도 많이 사보고 막 운영을 해보고 느끼는 거지만 고장 안 나고 문제 없는 차는 없습니다. 비싼 벤츠 BM? 당연히 고장 나요. 롤스로이스, 람보르기니, 뭐 벤틀리 뭐 이런 차들 당연히 고장 나요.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 얘네가 고장 나니까 이거 고장 나는 거 갖고서는 쉴드 쳐주는 거냐, 이게 아니라 회사의 대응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쌍용 시절에는 좀 뭔가 고치는 것도 느리고 대응도 그지 같고 막 이런 것들이 단점이었어요. 근데 이제 KG로 넘어오면서 그다음 시대가 바뀌면서 AS센터도 젊어지고 AS센터도 바뀌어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디스플레이 꺼짐, 파노라마 선루프가 추가되면서 잡소리 이런 것들도 고쳐주려고 막 노력을 하면서 하나하나씩 잡아간다는 거예요. KG가 무조건 차가 상품성이 좋아서 고장 안 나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개선해 나가고 만들어 나가고 고쳐 나가는 게 KG가 지금 하고 있다라는 그 기준이라는 거죠. 그래서 안 고장 나는 거는 아닙니다. 얘는 5년에 10만 킬로가 무상이에요. 기아 같은 경우가 일반 부품이 아마 3년에 6만이고 뭐 고전압 배터리나 이런 것들이 이제 5년에 8만인가 5년에 10만인가 요 정도 되거든요. 액티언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기본 일반 부품이 그렇게 되고, 이제 배터리나 이런 것들은 10년에 20만 킬로까지 무상이 보증이 되기 때문에 걱정 없이 그냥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방향지시등이 점등되는 타입으로 들어오죠. 이거는 이제 테일 램프. 그러니까 차의 전체적인 느낌이 예뻐요. 액티언은 진짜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찾습니다. 근데 저희가 전국 최저가이기 때문에 KG 홈페이지에 사는 것보다 저희한테 사는 게 더 싸요. 그리고 장기 렌트에 대한 이점은 물론 얘가 5년에 10만 무상이 들어가긴 한데 저희 1년 정비, 그 순회 정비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있고 저희는 상품권도 주고 뭐 썬팅 같은 거 주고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차맵 통해서 한번 상담 받아보세요. 자신 있게 저희가 금액대로 싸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진짜 싸니까. 이거 거짓말하면 금방 들통나요. 그리고 이제 안에 보면은 트렁크 열고 닫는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 왜 있냐면은 차박했을 때 좀 아쉬운 게 2열 시트 폴딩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지만 이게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젖혀야 됩니다. 근데 약간 풀 플랫처럼 시트가 그래도 밑으로 많이 내려가가지고 차박을 했을 때 평탄화가 되고요. 예, 트렁크 열고 닫는 버튼이 안에 있어요. 내가 차박해가지고 안에 들어가 있는데 안에서 트렁크를 열 수 있는 버튼이 없으면 그냥 2열에 문 열어가 내려가지고 다시 와서 여기서 신발 줍고 막 이런 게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안쪽에서 여는 버튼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트렁크 수납 공간도 굉장히 여유가 있죠. 그러니까 스포티지랑 투싼과 비교했을 때 조금 더 큰 사이즈가 액티언이에요. 조금 더 큽니다. 이렇게 보면 배터리 들어가죠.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밑에 조그만하게 더 있고 그냥 이쪽 센터 쪽에 있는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시면 돼요. 2열 공간을 보면은 포켓 주머니나 그다음에 선커튼, 이것도 E급에는 거의 안 들어가요. 보통은 이제 요거 더 위에 뭐 산타페나 소렌토 이 정도 들어가는데 토레스나 액티언 같은 경우에는 이 윗급이 렉스턴이긴 하지만은 아직 뭐 모델 체인지가 안 되어 있고 옵션 구분하지 말고 그냥 급 나누지 말고 그냥 있는 거 다 넣자 해가지고 이 선커튼 별거 아닐 수도 있지만 이 선커튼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옷걸이형 헤드레스트, 그리고 이제 보시면 시타이 단자 2개, 열선 시트도 뒤쪽에 들어가요. 4인 가족으로 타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공간을 가지고 있는, 그냥 무난하게 어디다 갖다 붙여도 되는 정도가 바로 이 액티언 하이브리드의 장점이죠. 그러니까 액티언 하이브리드는 제가 타자마자 들었던 생각이 생각보다 차 괜찮네? 가솔린을 탔을 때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감안을 하고 보는 거죠. 아, KG 시절 전에, 그러니까 쌍용 시절에 진짜 정말 마지막까지 쥐어짜내서 차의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 가지고 내놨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차를 판단하고 평가하는 기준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그냥 감안을 하고 평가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뭐 출력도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노력했네. 뭐 그 다음에 가장 이제 얘기 많이 나오고, 이건 이제 액티언 지금도 포함되고 있긴 한데, 차를 이제 출발할 때 이렇게 이제 차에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 핸들이 차 이렇게 똑바로 나가줘야 되는데 미세하게 약간 좀 핸들이 자꾸 막 움직이면서 차가 막 똑바로 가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좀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게 토레스 때는 좀 심했거든요. 근데 액티언으로 넘어오면서 그런 부분들이 많이 개선이 됐어요. 그래도 가솔린 때는 엔진이나 6단 그 아이심 변속기가 국룰 조합이고 오래돼서 고장은 많이 안 나도 효율성이나 이런 것들이 좋지가 않았거든요. 그리고 주행 느낌의 질감도 막 그렇게 뛰어나다라는 평가를 내리기는 좀 애매했어요. 그냥 뭐 싼 느낌에 탈 수 있는 딱 요 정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 하부는 얘기가 달라요. 이거 도심에서 타는데 이 정도 구성의 이 주행 느낌이면 액티언 하부는 괜찮네. 그러니까 토레스 하이브리드랑 같은 시스템인데 토레스보다는 액티언이 좀 더 이쁘잖아. 그래서 실제로 액티언이 토레스의 판매량을 다 잡아먹었어요. 액티언이 토레스의 판매량을 다 잡아먹기 때문에 토레스가 판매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보면은 액티언은 디자인도 좋고 특히나 가솔린보다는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대한 구성이 너무 좋아요. 지금 우리가 일부러 이 효율성을 보려고 도심에서 계속 주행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보세요. 지금 다 EV입니다. 전기로 지금 주행하다 이런 언덕 올라갔을 때 약세 깊게 밟아야 이때만 어느 정도 이제 엔진과 전기 모터랑 이제 개입을 해가지고 조금 힘을 받아주는, 근데 그 외적으로 언덕 올라올 때만 엔진이 개입을 하고 바로 전기 모터로 바꾸죠. 그러니까 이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전기 모터로 주행할 수 있는 구간이 훨씬 더 많아요. 그러니까 도심에서 출퇴근 탔을 때 힘이 부족하다, 아 좀 답답하다 이런 느낌을 없애는 거죠. 그리고 이 전환하는 느낌도 좀 자연스러워요. 처음에 KGM이 이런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올 수 있었어? 이런 기술력 뭐야? 그래서 BYD에 있었던 뭐 배터리나 전기 모터나 그냥 그것만 가지고 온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이 하이브리드에 들어가 있는 모든 구성이요, KGM에서 여기 이 액티언 하이브리드에 맞게 피스톤부터 시작해가지고 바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액티언 하이브리드, 토레스 하이브리드 타면은 생각보다 차 느낌이 괜찮네? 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가솔린과 달리 단순히 이게 조용해져 가지고 승차감이 편한가, 이건 아닙니다. 왜냐면 주파수 감음형 댐퍼라 그래가지고 노면이 좀 안 좋은 곳이라든지 방지턱이 있는 곳이라든지 이런 걸 지나갈 때도 좀 더 승차감이 한결 부드러워요. 자, 이렇게 지나가도 꽤 부드럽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상품성의 핵심이에요. 그 이전에는 가솔린 때는 솔직히 좀 뭔가 달구지 부서지는 느낌도 좀 나고 전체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었어요. 기준을 현대기아의 뭐 스포티지나 투싼 정도로 생각을 했을 때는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죠. 근데 지금의 이 액티언 하부로 넘어오면서 주파수 감응형 댐퍼의 이런 승차감, 노면에 잡아주는 이런 잔진동들, 그 다음에 조용한 정숙성, 물론 약간 그 노이즈처럼 그 모터의 그런 소리 있잖아요. 왜냐면 주변의 보행자에도 나 지금 차 가고 있다 이런 것들 알려주려고 약간 소음이 좀 나는 게 조금 거슬리기는 한데 뭐 노래 틀는 건 상관없으니까 그런 것도. 근데 이런 부분이 이 차를 사는데 단점으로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3천만 원 언저리에 저렴하게 디자인 예쁘고 효율성 좋게 탈 수 있을 만한 차로는 액티언 하이브리드가 나쁜 선택은 아니라는 거죠. 지금도 계속 전기 모터와 엔진과 번갈아 가면서 구동을 해도 자연스럽게 개입을 해서 바뀌는 것도 장점입니다. 또 NVH 성능, 뭐 흡음재나 이런 것들도 많이 늘어서 차가 훨씬 더 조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전이 어렵지 않다라는 것도 장점입니다. 차가 생각보다 작은 차는 아니거든요. 뭐 투싼이랑 스포티지랑 비교해도 액티언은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근데 이 시트 포지션이 높고 그 다음에 이런 사각지대가 많이 없기 때문에 운전을 좀 못하시는 뭐 초보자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운전했을 때는 운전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 그 다음에 알파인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옵션이기는 한데 알파인 오디오가 들어가서 뭐 음질이 엄청나게 좋다 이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오디오가 좀 좋아졌다. 우리가 그 자꾸 기준을 얘기하는데 사람마다 뭐 나는 이걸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이걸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 왜냐면은 그 기준이 너무 달라요. 뭐 나이, 성별, 이전에 탔었던 차들, 그 다음에 취향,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그 차를 탔을 때 느끼는 평가와 이런 것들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단순히 토레스나 액티언 타고 나 이 차 좋아서 좋다고 얘기하는 건 이거 돈 받은 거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돈 받아서 그랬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뭔가 의혹을 제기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물론 우리가 지금 이거 차맵을 해가지고 지금 판매를 하니까 뭐 좋게 이야기한다 할 수도 있는데, 이전 저희가 액티언 하이브리드 시승했을 때도 되게 긍정적인 얘기를 많이 했어요. 왜냐면 생각보다 좋아요, 차가. 특히 하이브리드 시스템, 정숙성, 주행 느낌 이런 것들이 되게 좋습니다. 물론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아쉬운 거는 뭐 이런 후방 카메라 화질 이게 뭡니까? 이런 거, 아니면 이제 뭐 하이패스 시스템도 이거 옛날 거잖아요. 여기 지금 이 룸미러에 들어가 있는 거. 네, 블랙박스도 빌트인 캠 현대기아는 QHD급 해가지고 앞 뒤로 해서 소리랑 뭐 속도나 이런 거 다 측정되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막 이런 편의 기능 없고, 이 핸들도 약간 좀 보면은 유격이 좀 조금 있어요. 그러니까 좀 뭐라 그래야 되냐면 좀 약간 좀 아직까지는 그 오밀조밀한 느낌이 좀 없죠. 약간 좀 투박한 느낌도 좀 있어요. 그런 단점들이 있지만 나는 이런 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효율성이나 뭐 디자인이나 뭐 이런 주행감이 중요해 하는 분들은 이런 것들이 단점으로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차맵을 통해서 액티언 하이브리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뭐 할부랑 비교해서도 가격을 저희가 눌렀기 때문에 진짜 액티언 하이브리드에 관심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이번 기회에 액티언 하이브리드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케이지의 단점이 중고차 가격 방어가 안 돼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에따 가져라, 나 반납할래, 딴 차 탈래, 이렇게가 될 수 있는데 가격대가 저렴하니까 저희 차맵이 그게 경쟁력이 아닐까 생각을 사실 합니다. 이렇게 되는 게 그냥 다이렉트로 저희랑 함께하는 파트너사 금융사들이랑 함께 이제 협업을 해서 많이 도와주신 거죠. 우리가 몇 대를 무조건 판매할게, 대신 요 정도의 수치로 이렇게 금액대를 낮춰서 우리한테 상품성을 줘, 이런 것들을 하면서 가지고 오기 때문에 금액대가 낮아지는 거지, 눈속임으로 막상 금액이 이만큼이었는데 나중에 상담받아 보니 금액이 올라, 이게 아닙니다. 저희가 이걸 고지한 이 금액대로 나가요. 근데 이 금액대가 타사와 비교했을 때 저희가 압도적으로 싸고요. 할부랑 비교해도 저희가 쌉니다. 매달 이렇게 저희가 가지고 오잖아요. 다음 달에도 이런 상품성을 좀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티언 한번 한 번만 타보시면 제가 왜 이걸 이렇게 평가를 하는지, 진짜 주행 느낌이 나쁘지가 않은 차가 액티언 하부죠. 가솔린이었다면 조금 애매한 부분들도 있을 텐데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이 액티언 하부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냥 부담 없이 상담 남겨두시고, 요 말고도 다른 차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더 할인받고 뭘 출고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고정 댓글 상담 남겨주시면 차맵 영업사원들 한 분 한 분 되게 다 에이스거든요. 그런 분들이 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차 제일 싸게 25년형 재고 찾아가지고, 혹은 26년형 출고하기 힘든 쏘렌토 X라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카니발 X라인 하이브리드 이런 것들도 저희가 싸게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께 이제 바로 출고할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2주 내 슈퍼 출고 있잖아요. 이런 거 해드릴 수 있을 테니까 차에 관심 있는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차맵을 이제 1년 정도 운영하면서 딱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거예요. 팬심으로 사는 거는 없다. 우리 차맵이라는 이름, 우파가 직접 운영한다는 이 이름을 더럽히지 않게 정말 합리적으로 판매하는 게 바로 저희 차맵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믿어주시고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의 그 기대에 보답할 수 있는 차맵과 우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 이런 매력적인 상품들 가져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죠. 들어보겠습니다. 차를 사야 되는데 어디서 사야 빨리 받고 합리적으로 살 수 있는지 고민이신 분들, 차맵만의 특별 프로모션이 있기 때문에 차맵으로 연락 주셔가지고 비교해 보시고 차 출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